시작. 손 이렇게 보이게. 시작.
하.
또.
맞죠? 맞죠? 네.
자.
엄청 어려운데.
<clears throat> 침착하게.
10.
9 더하기 5는 뭐예요?
아. 6.
그렇지.
4. 13. 11. 9. 7. 5. 3.
시작.
아.
서둘지 말고. 시작.
6단,
천천히 해. 6 빼기 5.
11.
또 8 더하기 얼마가 16이에요?
몰라요.
생각해야지. 8 더하기
8.
또 6 빼기 4.
12. 4.
또 7 더하기 뭐가 16이야?
9.
그렇지. 또
7. 3. 1. 10.
또
0. 5, 6.
7도 한번 해보자.
네.
처음 하는 거니까. 시작. 손 가리지 말고. 7 빼기 3.
10.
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. 3, 3에도 얼마 더하면 7이에요?
어려워요.
3 더하기 3은 6이고 3 더하기 4인가?
응?
아니, 모르겠어요.
에이, 3에다 얼마 더하면 7이야. 생각을 해보자. 7에서 3개를 먹으면, 하나 먹으면 6, 또 하나 먹으면 5, 또 하나.
14.
그래. 또 5 더하기 뭐가 7이지?
얘가 8,
5 더하기 얼마 하면 7이 되냐고.
2, 12,
그럼 12, 또,
10,
또 7 빼기 9 안 되네. 그럼 그렇지.
8,
또,
19, 13, 11, 9, 7,
7 빼기 1은,
6,
7 빼기 2는 잘했어요.
5. 어려워요.
처음이라 어렵지. 한 바퀴 지나면 잘하잖아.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더 열심히 해야 돼요. 어려우니까 더 딴짓하고 오늘 안 하고 내일 하려고 하고 막 그래야 돼요.
저 딴짓하자.
어려울 때 더 매일매일 하는 걸 더 집중해서 더 열심히 해야지 복습 때 쉬워지는 거야.
네, 근데 어려워요.
어렵지만 한 번 지나고 나면 또 잘 되잖아.